야하, 오늘 또 이게 바로 또 나와주네요. 손오공이랑 베지터 같이 있었지. 게다가 전부 3야, 3. 그것도 둘이, 손오공 베지터 한꺼번에. 좋아. 오, 광채 보소. 야, 밑에 3명은 원래 있어. 원래 있는 애들이고. 맞나? 아, 맞아요. 예. 자, 베지터 S급 극잔상권 파이널 플래시 갓. 파이널 플래시. 에? 파이널 플래시가 두 갠데? 너 뭐야? <laughs> 갓이랑 갓 아닌 거랑 두 갠데요? 물론 우리 편 들어오면 뭐 기술이 바뀌니까, 예, 상관이 없지만요. <laughs> 예. 아, 역시 베지터가 그 원작이 안 나오죠. 원작에 3가 안 나와. 그래서 설명이 없네. <laughs> 설명이 없어. 손오공 S급 파워. 능력치가 베지터보다 약간 아래야. 약간. 한계돌파 가메하메하 신용권 파워업. 역시 3야, 역시. 용권이 빠질 수가 없죠. 제일 처음에 썼던 게 그 용권을 제일 처음 쓴 게 3였지. 이것 봐, 역시 <laughs> 원작에 손오공이 나오니까, 예, 설명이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예, 나한테 있는 거 다 있어요. GT랑 오천크스랑 마지막 브로리까지. 그런데 체력이 매우 낮군요. <laughs> 빨리 족쳐. 야, 잡을 건 잡고 스카우트하고. 잠깐만, 서포트가 지금 3명이야. <laughs> 이거 얘한테 쓰면 죽을걸? 예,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야, 맨 밑에, 맨 밑에. 얘로 하자, 얘로. 이렇게 하면 되지. 자, 브로리 과연 한 방에 갈까? 얘가 만약 한 방에 가면 베지터도 갔다는 거예요. 갔어. 이것 봐. <laughs> 이게 베지터한테 썼으면 끝났겠죠. 스카우트 못하고 죽였겠지. 야, 다행이야. 손오공 죽을까? 안 죽겠죠? 이 정도면? 해봐, 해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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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죽이지 마. 그럼 오르스로, 아, 전개어택으로. 아니야, 일단 아닌 놈들부터 다 족쳐. <laughs> 없애. 먼저. 예, 그렇게 하니까 이상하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 안 맞지? 손오공 안 맞지? 손오공 맞기만 맞아. 그렇지. 이거지.
쓸게요, 지금. 쓰고. 에이, 설마 안 되겠어. 되겠지. 에이, 조금만 모을게, 조금만. 어? 아, 도망간다. 알았어, 알았어. 땡꾸 해줄게. 그래, 그렇게나 땡꾸 맞고 싶냐? <laughs> 네 소원대로 해줄게. 어차피 뒤지는 거 똑같지만 말이야. 어? 14,000. 주잡한 놈. 좀 기점 모으겠다는데. 어, 성공, 성공, 성공. 예. 한 번만 해. 이제 베지터만 하면 끝이죠? 아이고. 자, 뭔가 쓸 것 같은데. 아니군요. 아, 끝난 것 같다. 오르스, 너한테 맡길게. 음? 자, 파워 부스트. 공격력 상승 1단계 걸어주고요. 그리고 비르스이스, 얘는 지금 순간이동 써봤자 똑같은데. 하지만 할 게 없으니까 쓸게요. 요렇게 밀착 정신 됐다. 잠깐만, 기가 없어. 기 없어. 그렇다면 이거 써야죠 뭐. 전개택 쓰면 되지 뭐. 어딜 보는 거냐? 여기에 임마 나니? 참 잘 막아. 와. 뭐 죽는 거 똑같지만요. 예, 죽어요. 아, 나 정말. 막아봐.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이걸 막는다고 이걸? <laughs> 야, 데미지 미쳤어. 오, 성공! 이거 원래 얘들 자체가 쉽네요. 얘들 자체가 한 번만에 되는 애들이야.
こいつはスーパーサイヤ人3だ。
멋있긴 멋있어. 3. 아, 이미 다 봤죠? 그리고 베지터.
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3のパワーだ。
야, 이제 다 가능해. 이제 진짜 블루까지, 예, 전부 가능해요. 나랑 퓨전 가능해. 끝났어. 얘들은 끝났고. 아, 이제 남은 캐릭이 블루 베지터, 예, 초사이언 블루 베지터랑 피콜로 대마왕? 이거 말고 또 있나 모르겠네요.
자, 조건이 하나씩 빠져있죠. 자, 별표. 오른쪽 별표 보면 하나씩 빠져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 청년 버전과 EX 퓨전 한 적이 있다. 이거 이미 돼 있어요. 그럼 얘랑 하면 돼. 얘랑 하면 여기가 조건이 만족이 돼요. 그럼 다시 슈퍼사이언 1이랑 또 하면 여기가 만족이 돼요. 그쵸? 있죠? 또 3랑 해. 3랑 하면 여기가 만족이 되고요. 다 돼 있어. <laughs> 또 4 하면 되고, 예. 끝났네요. 아, 서브캐 더블 스승 저거는 내가 나중에 한다고 했죠. 마지막 회인데 마지막 회에 나중에 할게요. 뭐 클리어만 해주면 되니까. 그것까지 하고, 그래, 이게 문제야. 칭호 우승했지롱. 요게 문제야. 내 예상으로는 이게 그 요일 토너먼트 있죠. 그거를 월화수목금토일 다 깨면 칭호를 얻는 게 또 한계가 있는데 그게 아닐까 싶네요. 자, 베지토도 마찬가지야. 다 돼. 예, 하나씩 하면 다 돼. 아무튼 지금은 하지 않고 지금은 뭐 파괴신 보좌관 파티로 가고요. 가고 나중에 할게요.